존나 석사라. 성물 신화 뽑았어. 중복이요. 저기 NC분들, 아 이거 이제 그거 하나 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성물? 아 나 중복이라고. 야 인형도 파프 내줘. 인형도 중복이야. 야 이거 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마 진짜. 아 밸런스 맞추기. 밸런스 맞추기. 아 부탁드릴게요. 그 구석 같은 경우는 아 번개 형이 뭐 뽑으니까 내주더만. 원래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뽑았냐면은 그 우리 지금 연합분들은 다 봤어. 땡 라이브로 왔어. 내가 갖고 있던 영웅이랑 희귀를 되게 많이 모아놓은 걸 알 거예요. 그거를 그냥 싹 다 도전을 했어. 싹 다 도전해가지고 이 띄운 게 형들. 그 갑자기 내가 여러분들 뭔가 좀 열리는 일이 생겼어. 존나 열리더라고. 인생에 현타가 오는겨. 그래서 전설을 3트했거든요. 전설을 3트했는데 그 중에서 전설이 2개가 나왔어요. 그리고 가지고 있던 중복해가지고 어느 신화도전을 몇 번 했더라? 도전을 3트인가 4트, 3트 했나? 그래서 마지막에 신화가 뜬겨. 존나 깔끔해. 그래서 멘트 뜬 거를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탐요광님이 아인 하사드의 근신을 획득했습니다. 아 존나 석산다 형들. 그 인형 중복, 성물 중복 존나 깔끔하다는 거. 이제 남은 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도펠 남았네요. 도펠. 도펠을 위한 신화 변신 중복이 남았다. 원래 지금 자야 되는 시간인데 너무 기분이 좋고 석이 살아서 방송을 켰습니다. 아 우리 손석구님께서 수삼이 투망 때문에 접습니다. 족같네. 아 손석구님 혹시 적혈이신가요? 아 왜 투망 때문에 접는다고 하시죠? <laughs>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오히려 접으신다라는 거에 박수를 보냅니다 형님. 네. 좋은 결정하셨고 선생 가는 게 맞아. 솔직히 말하면 리니지M 보고 대리만족하는 게 최고다. 내 방송 보면서 맞잖아. 대리만족하는 게 최고예요. 수환짱 전화 좀 받아봐.
아, 네, 형님.
수환짱.
네, 형님.
좋은 하루 보내고 있어?
안녕하십니까. 아, 그럼요. 저 방금 일어나서 썰자하고 있었어요.
썰자 좋다.
네.
그 뭐냐 지금 그 우리 캐릭들 그 주문서 몇 개나 있어 오림?
아, 오림이요?
어 오림.
오림은 없습니다, 형님.
오림은 다 어디다 써?
안 했어요, 아예.
아 그래?
예.
그 오림 준비 좀 해줄 수 있어? 나 이거 그 목걸이랑 데스 목걸이랑 애자 반지 이거 최소 7 띄워야 되니까 이거 완력 팔찌도 응 이거 좀 해줘.
그럼요. 예. 애자반지요? 네. 네네.
믿고 있을게.
네, 다음에 준비해 놓겠습니다.
응 알았어.
네, 형님.
고마워.
네.
얘 작업장 소기업이었고 다음 대기업이랑 전화 좀 할게요. 그 일단은 우리 작업장분들 내 말을 잘 들어야 돼. 여기 그 작업장 대기업도 제가 투망 때 사실 석 죽어가지고 아 접을까 고민했더니 아주 벌벌 떨더라고. 형 접으면 안 돼, 형, 안 돼. 벌벌 떨더라고. 이거 협박으로 오림 좀 뜯어놔야겠다. 안 되겠다.
여보세요?
뭐해?
어, 사무실.
하고 있어? 캐릭 돌리고 있어?
어.
그 뭐냐, 오림 주문서 좀 맞나?
오림은 별로 없어.
오림도 좀 준비 좀 해주면 안 되나?
오림? 아, 방송하고 있어?
아, 방송 중이에요.
아, 방송 중이야?
응, 방송 중이에요.
<laughs>
<laughs>
오림은 근데 그거 뭐 던전을 돌아야 되는 건가?
오림을 안 해봤구나. 그 오림은 근데 그게 수작업이야.
그 여기 뭐 직원들이 하니까. 그 뭐 하는 건데?
오림을 안 해봤구나, 진짜로.
아, 그거 말하는 건가? 귀신 나와가지고 삐글삐글 도는 거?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이렇게 하자.
아, 여기 집 하면 뭐 한 40대 정도 될걸?
컴퓨터가 몇 대지? 40대? 40대로 하기는 힘들고, 우리가 어차피 수작업이 필요한 거거든? 직원이 몇 명이지?
나 직원은 9명 정도 있지.
그럼 직원 9명이랑 직원 투입하고 여기 그 톡톡이 찹찹이 독고 몇 명 있어.
<laughs>
김상수 이런 친구들 있단 말이야. 그 보낼 테니까 이제 수작업으로 한번 오림 한번 작업해보자.
기술자야?
나 이거 전설 악세 이거 팔 띄우려고.
아, 그게 올라가면 뭐가 좋아지나 봐.
아유, 어마어마해.
그걸 그러면 지금도 할 수 있는 건가? 그 귀신 나오는 거?
지금은 못해. 지금은 못해. 나 솔직히 내가 좀 투망 때문에 석 죽어가지고 막 형한테 접는다 그랬잖아.
어, 샀어?
죽어가지고 샀어.
그거 차면은 뭐 어떻게 되는데?
<laughs> 아니, 게임을 너무 모르는 거 아니야?
그쪽 그 0.1%의 세계는 모르지. 나야 뭐 거의 뭐 농부지 농부.
<laughs> 차면은 안 보여.
어,
지금 캐릭 어디 있어? 말선 8에 캐릭 있어?
있지.
어디 있어? 용계로 갈까? 용계 삼거리로 갈까?
아, 나 용계에서 사냥할 그런 짬밥은 아니야.
아, 씨, 뭐야? 어디서 사냥하는데?
아, 왜 이러는 거야?
어디서 사냥해?
자, 용계 떨거지 아니야.
야, 확실히 소기업 15캐릭 그 소기업 수완장이랑은 다르구만. 에?
그거 뭐야? 거길로 와.
어디?
탑 거길로 와.
오만의 탑?
수삼형 투망 샀어?
어, 거기
기다려봐. 아이디는 가릴게. 예, 아이디 출력되면 또 존내게 추노당할 거 아니에요. 자, 잘 봐.
여기 있네. 어,
놀라지 마.
너 어디 있는데 왜 없어? 많아 왜?
여기 있잖아. 투망 썼으니까 안 보이지, 영감탱아. Hi! 보여?
뭐냐? 아, 이거 너 거짓말하지 마. 채팅은 저쪽에서 쳐도 보이는 거 아니요.
뭔 소리야. 나 여기 있잖여. 옆에 있잖.
사람을 호구로 하나.
여기 옆에 있잖여, 나. 투망을 안 봤으니까 뭐 아나. 신섭에서 그냥 몸만 존내게 잡아가지고. 놀랬어, 지금?
야, 채팅창으로밖에 안 나오는데?
채팅창으로밖에 안 나오지, 영감탱이. 이거 투망을 봤어야 알지, 그냥. 이게 투명망토라고! 갑자기 나타난다.
너는 어디 있는데?
나는 여기 있지!
어, 뭐냐?
<laughs> 채팅창만 나온대. <laughs> 자, 놀래지 마. 놀래지 마로. 또 없어졌어. 놀래지 마로.
어, 뭐냐?
<laughs>
채팅이 쳐지네?
투명망토라고, 이게.
나갔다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 <laughs> 투명망토라고.
지읒짓거리 했어? 안에 원 크게란다.
야, 나오게 해봐. 어, 나오네.
<laughs> 신섭에서 하나밖에 없는 투명망토요.
야, 그거 쓰면은 없어져?
없어져. 이거 맨날 이거 몬스터만 잡을 줄 알고 이거.
좋은 방법이 생겼다.
뭐.
낚시를 할 때 내가 그걸 입고 몸을 잠든겨.
응. <laughs>
그럼 꼬장을 안 당할 거 아니야.
이걸 지금 1억에 산다는 사람이 있거든.
그거 1억이나 해?
나 이거 6천만 원 주고 샀거든 이번에.
아, 그럼 그거 차고 공격을
어.
투망에다 지읒 짓거리 했어?
하면은 안 보이겠네.
이걸 차고 왜 투고를 해? 이걸 차고 왜 몸을 잡아? 그 작업장 캐릭으로 정신 차려. <laughs>
야, 이거 뭐냐? 야, 다시 타봐. 없어져봐. 야, 날아가지 말고
아니, 아니야. 지금 투망 쓴 거야.
내가 그 정도는 알아. 텐스면은 이거 날아가는 거 불빛 보이는 거 정도는 안다. 왜 이러냐, 친구야.
올, 올, 올.
나 리니지 빠꿈이야.
자, 잘 봐. 없어진다. 없어진다.
야, 이거 졸라 신기하네.
어때? 없어졌어.
뭐냐?
없어졌어. 어때? 신기해?
아, 나 처음 보네.
없어졌어. 어때? 신기하지?
아, 이거 그때 그래서 너가 이것 때문에 석 죽는다 그랬구나. 나는
그래, 이것 때문에 석 죽는다 그랬다고. 없어진 거 신기해?
석 죽는다.
자, 다시 나타난다. 다시 나타난다. 다시 나타난다.
아, 이거 졸라 신기하네.
아이, 뭐야.
야, 너 솔직히 말해. 너 게임 껐지?
아니라고. 왜 그래. 믿음으로 가자고. 다시 나타난다.
야, 그거 한번,
다시 나타났다.
어디 있는데?
잠깐만. 봐봐. 다시 나타났잖아.
야, 그거 좀 보여줘봐라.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거래해봐.
여기 그 기란마을로 와봐. 기란마을로 와봐. 보여줄게. 너만 특별히 보여줄게.
아, 여기서는 안 되는 거야?
이거 작업장 사장 이렇게 게임을 몰라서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니, 뭐, 보석만 잘 주스면 되지. 뭐, 게임을 뭘.
<laughs>
야, 그거 구경 좀 해줘봐. 뭐 어떻게 생긴 건데?
이거요.
야, 뭐 옵션은 아무것도 없구만.
이게 엄청 커.
야, 그러면 그거 차고 애들 때리면 다 뒤지겠네?
때리는 건 안 돼.
아, 공격은 안 돼?
공격은 안 돼.
그러니까 모습만 없어지는 거요?
모습만 없어지는 거야. 근데 스왑을 할 수가 있어. 나중에 여기 거기 놀러와. 한번 쓰게끔 보여줄 테니까 여기 사무실 놀러와.
아, 내가 그거 써봐야. 야, 그거 차고 사냥하면은 <laughs>
<laughs> 개사기지 그러면은.
야, 신기하다.
아무튼 뭐냐, 그거 준비 좀 해줘.
그 귀신 언제부터 하는 건데?
귀신 나오면 알려줄게 내가.
아, 그러면은 그거 하는 거 나오면은 알려줘. 내가 광고 사무실은 출근을 좀 안 하고 집에서 한번 돌아볼 테니까.
<laughs> 알았어. 일손 부족하면 동생들 다 보낼게.
어, 알았어.
에이.
어이.
자, 좋습니다. 항상 이 대기업 친구랑은 관계를 항상 견고히 해야 돼요. 든든합니다. 아주 든든해요. 과연 투망 값어치를 개돼지 수삼이가 할지. 투망의 가치? 아우, 이미 방송 보신 분들은 어제 오늘만 방송 잠깐 보셔도 투망 지금 돈값 하지. 투망 돈값 완전 해버리지. 그러니까 내가 투망에 있는 것만으로도 여기 이제 그 인벤창이라고 하나요? 여기에다가 전부 다 적혈들은 요거 하나를 나를 위해서 써야 돼. 카텍을 여기다 넣어야 돼요. 그거 자체가 존나 큰 거야. 그거 자체도. 그리고 또 투망하고선 내가 재밌으니까 또 밤 샜는데도 방송을 또 켜버리잖아요. 근데 희한한 게 여러분들, 요즘도 리네모로 11월에 굉장히 런이 좋지 않았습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은 12월도 좋아.
수사명.
12월도 런이 은근히 좋아요. 벌써 신화 인형이랑 성물을 지금 벌써 뽑았거든? 이거 자체로도 여러분들 지금 어마어마하잖아. 신화 2개 뽑았잖아. 진짜 한 돈 4억 벌었어요.